자, 조금 쉬셨죠? 우리 그거 쪽지 시험 답 좀 맞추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사 번, 이 번은 삼 번, 삼 번은 사 번, 사 번은 삼 번, 오 번은 삼 번, 오늘 배운 거죠? 자, 육 번은 사 번, 그 다음에 칠 번은 일 번입니다. 팔 번, 삼 번, 그 다음에 구 번은 삼 번, 자, 십 번은 일 번, 십일 번은 사 번, 십이 번 이 번, 십삼 번 삼 번, 십사 번 일 번, 십오 번 사 번, 십육 번 삼 번, 십칠 번 이 번, 십팔 번 삼 번, 십구 번 일 번, 이십 번 이 번, 이십일 번, 요거 이 번입니다. 이 번. 네. 자, 다 맞으신 분. 네, 한 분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. 질문.
이십일 번.
자, 이십일 번 보시면 이중맹검법의 적용 목적. 이걸 삼 번이라고 하셨어요. 심리적 작용을, 바-, 그게 아니라 그게 더 정확한 건 이 번이죠. 실험자나 피실험자나 자신이 실험군인지 대조군인지 잘 모르게끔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죠. 그래서 이거 심리적, 심리적 작용을 발생할 편견을 제어해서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함이다. 이거보다는 정확한 용어 해석이 이 번이죠. 실험군과 피실험군이 자신이 뭔지 모르게끔 하는 거.
근데 저는 이 번 보기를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삼 번 보기가 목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그 적용한 목적이 뭐냐 이거죠. 모르게 하기 위해서. 이건데.
목적을 위해서 방법으로 이 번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아, 근데 적용 방법은 이렇게도 물어보는 질문은 없거든요. 그냥 적용 목적은 이렇게 해서 물어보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국어 쪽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. 국어 쪽으로. 우리 쪽은 이과 쪽이기 때문에 국어, 국어 쪽으로 해석하면 다 걸립니다. 그래서 이때는 그냥 심리적보다는 이 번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또 질문 있으시면. 자, 질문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지금 여섯 가지 고리하고 있는 건 아실, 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 이제 전파까지는 끝이 냈고, 그 다음에 전파가 끝나고 나면 침입을 합니다. 근데 침입도 그렇게 아까 탈출이랑 똑같아요. 호흡기계로 탈출한다면 얘는 호흡기계로 침입을 해야 돼. 그죠? 내가 혹시라도 호흡기계로 들어가야 되는데 소화기계로 들어갔어. 그럼 그 아이는 죽겠지 뭐. 하여튼 얘네들 되게 치열한 경쟁을 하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렇게 침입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, 자, 침입했다고 해서 무조건 병이 생기는 건 아니다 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신숙주의 감수성에 따라 병이 생기기도 하고 안 생기기도 한다라고 표현했고요. 책은 백십일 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신숙주의 감수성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있습니다. 감수성 지수라고 해서, 자, D, 누가 얘기했어요? 디 루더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고요. 감수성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병에 걸리는 거고, 이게 낮으면 불현성으로 갈 확률이 좀 높아요. 그래서 이게 높은 애가 있고 낮은 애, 그 가운데 있는 애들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. 가장 높은 애 누구였었어요? 감수성 지수 높은 애? 응? 천연두. 또 하나 홍역. 몇 퍼센트까지 갔어요? 구십오 퍼센트까지 갔을 거예요. 반면에 제일 낮은 애가 소아마비. 몇 퍼센트? 영 점 일 퍼센트였었고요. 가운데 또 외우셔야 되겠죠. 제일 그 다음 백일해 몇 퍼센트? 육십에서 팔십. 그 다음 성홍열 몇에서 몇? 사십. 그 다음에 디프테리아 몇이에요? 십. 외우셔야 돼. 이게 시험 문제 나오거든요. 요게 요 퍼센트도 나오고 하여튼 이걸 감수성 지수라고 하는 거고요. 우리 책에는 있을 거예요. 자, 보시면 어, 그 체크 포인트 보시면 보이시죠? 감수성 지수. 자, 삼 번에 보시면 디 루더라는 사람이, 아, 근데 이건 호흡기계 감염병만 해당이 되는구나 하시면 되고요. 자, 천연두 주창.